살아계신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에게 귀하고 복된 날을 허락하여 주시고 주와 함께 하루 시작할 수 있는 날들을 허락해 주심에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우리들에게 속사람을 강건케 하라고 또 그렇게 기도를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주님, 우리가 늘 기도했던 것들은 눈에 보이는 것들이었습니다. 내게 닥친 일들에 대해서는 우리가 기도하기를 빨랐지 내 안에 있는 속사람을 위해서는 기도하지 못했던 곳이 참 많았습니다. 이제 보이지 않는 것들을 위해서 기도할 줄 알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우리 가운데 임재하시는 성령 하나님을 구하게 하시고 우리의 마음 가운데 성령의 열매를 맺게 하여 주셔서 나는 죽고 예수로 살아간다는 그 삶이 실제적으로 내가 살아간 삶의 현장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믿지만 예수를 따라가려고 하지만 하나님, 내 죽는 것은 하나님 결코 허락할 수 없는 이기적인 신앙을 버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내가 어떻게 살아가야 되어지는지 온전한 분별력을 갖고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을 통해서 오는 평화를 누리게 하시고 예수님 통해서 오는 사랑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대한민국의 분열의 영을 회개의 영으로 하나님 아버지 역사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버지 하나님, 통회하고 자복함으로 하나님 모든 사람들이 그 땅을 위해서 기도하게 하여 주옵소서. 지금까지 대한민국은 정치, 경제 그 어떤 것으로 성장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손에 성장한 것을 그들이 고백하게 하시고 알게 하여 주옵소서. 사람이 위에서 세워진 나라가 아니라 하나님 위에서 세워진 나라인 것을 깨닫고 나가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오늘도 우리 이 자리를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들을 길을 허락해 주시고 하나님 앞에 온전히 기도하고 살아갈 때에 기도하는 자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드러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누가복음 5장입니다. 누가복음 5장 1절에서 11절입니다. 누가복음 5장 1절에서 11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무리가 몰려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새 예수는 게네사렛 호숫가에 서서 호숫가에 배 두 척이 있는 곳을 보시니 어부들은 배에서 나와서 그물을 씻는지라. 예수께서 한 배에 오르시니 그 배는 시몬의 배라. 육지에서 조금 떼기를 청하시고 앉으사 배에서 무리를 가르치시더니 말씀을 마치시고 시몬에게 이르시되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선생님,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으되 잡은 것이 없지만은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이다 하고 그렇게 하니 고기를 잡은 곳이 심히 많아 그물이 찢어지는지라. 이에 다른 배에 있는 동무들에게 손짓하여 와서 도와달라 하니 그들이 와서 두 배의 채움에 잠기게 되었더라. 시몬 베드로가 이를 보고 예수의 무릎 아래에 엎드려 이르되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하니 이는 자기 및 자기와 함께 있는 모든 사람이 고기 잡힌 것으로 말미암아 놀라고 세베대의 아들로서 시몬의 동업자인 야고보와 요한도 놀랐습니다. 예수께서 시몬에게 이르시되 무서워하지 말라. 이제 후로는 너가 사람을 취하리라 하시니 그들이 배들을 육지에 대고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아멘. 예수께서 베드로를 부르시는 이제 그런 장면의 이야기죠. 너무 잘 알고 있는 내용입니다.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부르시고 나서 너 이제 고기 잡지 말고 사람 낚는 어부가 되라. 네, 이제 고기 잡는 어부에 사람을 취하는 자가 됩니다. 어쩌면 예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것도 아마 이런 부분이 아닐까요? 우리를 예수 믿게 만들고 또 하나님을 알게 만들고 하나님 안에서 소명과 비전을 갖고 살아가는 그 자체가 사람을 낚는 이 일에 우리를 부르시지 않았나, 저는 이렇게 확신합니다. 목회자나 선지자들만이 아니라 우리가 성경을 보면 우리가 다 하나님 앞에 부름을 받은 선지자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우리를 다 하나님의 자녀라, 사도라 이렇게 성경은 끊임없이 얘기를 한다면 결국 우리 또한 사람을 낚는, 우리를 통해 사람을 세우는 그런 자로 부르셨다는 겁니다. 근데 그러면 이 사람을 세워가는 데 있어서 뭐가 필요하냐? 무엇이 있어야 되느냐? 고기를 잡으려고 하면 그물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 사람을 취하려면 무엇이 있어야 되느냐? 근데 이분은 이 부분을 많이 생각하지 않아요. 그냥 난 전하고 그냥 말았을 뿐이야, 뭐 복음 전하고 말았을 뿐이야, 이게 아니라 하나님 우리를 통해서 사람을 취하는, 낚는, 그러려면 필요한 것이 있어요. 오늘 이 본문의 이야기는 이제 가버나움의 이야기인데요. 시몬 베드로의 고향이죠.
여기서 나타나는 바다를 갈릴리 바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어느 지역에서 보느냐에 따라서 갈릴리 바다라고도 하고 디베랴 바다라고도 하고 게네사렛 호수라고도 얘기를 합니다. 호수가 너무 커요. 미국의 미시간 호수처럼 호수가 너무 크다 보니까 바다처럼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어디는 호수라 부르기도 하고 어디선 바다라고도 부르기도 하죠. 근데 여기에 이제 고기 잡는 이제 그 베드로를 주님이 이제 찾아오시는데, 예전에 어부들이 한 소리 있어요. 어부들이 이제 새벽부터 밤 새벽부터 가가지고 고기를 이제 잡고 들어올 때에 고기를 많이 잡으면 그 밤새도록 그물을 던지고 했던 그것이 하나도 피곤하지 않는데, 예, 막 그 고기가 다 이제 있으면 얼마나 그 무거운 그물을 끄집어 올리는 게 힘들겠어요. 뭐 요즘에는 뭐 기계를 많이 하지만 그 여전히 사람이 손을 끌어들이는 게 많더라고요. 그러면 너무 이게 고기가 많으면 도리어 덜 피곤한데 고기가 없으면 너무너무 피곤하다는 거예요. 이게 장사하는 사람도 사람이 많으면 신나고 재밌는데 없으면 피곤하다 뭐 이러잖아요. 같은 것 같아요. 밤새도록 수고했는데 고기를 한 마리도 못 잡았어요. 낚시도 하는 것도 아닌데 그물로 한 던지는 건데, 배를 타고 돌아다니면서 그물을 던지는 건데 한 마리도 못 잡았어요. 잠도 못 자고 배도 고프고 마음도 속상하고, 그렇게 해서 오늘 본문에 보면은 그저 이제 그물을 정리를 하고 집에 돌아가려고 하는데, 예수님이 아침 오게 베드로한테 오는 건데, 아침부터 여러 사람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쫓아왔나 봐요. 예. 그래서 오늘 여기선 자세히 나와 있지 않지만 다른 복음서에 보면은 예수님이 베드로한테 요청을 하죠. 내가 배에 올라가도 되겠냐. 예. 사람들이 하도 많이 오는데 말씀을 전하려고 하니 어쩌면은 좀 높은 강대상이 좀 요구하시는 것 같아요. 같은 건 그렇게 부르고 올라갔어요. 어쩌면은 베드로와 고기잡이를 했던 사람들에게는 그 시간에 그게 되게 힘들었을 것 같아. 잠도 오고 피곤하고 얼른 집에 가서 씻고 자고 싶은데 예수님이 배에 올라오셔서 그 무리들 앞에서 말씀하시는 강대상으로 자기 배를 올라오셨으니 아마 마음은 좋지 않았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제 생각으로는. 그런데 베드로가 오늘 이 시간에 처음 예수를 만나는 시간이 아니거든요. 이전에도 예수를 그 앞에 보면 사장에 보면은 시몬 베드로 장모님이 아팠을 때에 예수님이 와서 치료해 주신 적도 있거든요. 기적도 보았고 말씀을 드리고 이랬어요. 그러니까 처음 만난 시간은 아니야.
그 전에 이제 하나님의 말씀, 예수님의 말씀도 들었고 기적도 보고 경험도 하고 했던 그런 베드로고, 그냥 여러의 선지자들 중에 좀 뛰어난 선지자, 선생 이런 정도로 알고 있었기 때문에 본인의 배에 올라오는 것을 거절하지 못했던 것 같아요. 자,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베드로의 배를 강대상으로 여기고 사람들에게 말씀을 전할 때에 그제서야 베드로에게는 진짜 하나님의 말씀을 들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 전까지만 하더라도 예수님에 대한 말씀을 깊이 들을 시간이 없었어. 그냥 스쳐 지나가는 소리였고, 그리고 눈으로 기적을 보고 나름대로 경험을 했지만 그게 자기한테 일어나는 특별한 그렇게 와닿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런데 오늘 몸도 피곤하고 지치지만은 예수님 옆에서 가장 가깝게 진실되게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기회가 주어져요. 우리가 알다시피 주의 말씀은 양식이고 생명수입니다. 사람을 소생시키는 힘이 있다고 하잖아요. 드디어 베드로에게는 그런 시간이 찾아온 거예요. 가만히 옆에서 들으면서 베드로가 말씀을 받기 시작을 합니다. 그 말씀이 들어가다 보니 이제 뒤에 말이 안 되는 이야기를 하나씩 하나씩 행동으로 옮겨요. 여러분, 그 예전에 그 CBS 방송에서 그 신천지에 빠진 사람들이라고 하는 것을 다큐로 해가지고 8부작이 나온 적이 있어요. 아마 여러분들도 보신 적이 있을 건데, 거기 신천지에 빠진 친구들이 젊은 사람들도 많았고 대부분 이제 교회를 다니다가 그 신천지로 빠진 사람이 대부분이었잖아요. 거기는 젊은이들에게 인터뷰를 하는 장면이 나오는데 그 기자가 왜 어떻게 해서 이 신천지로 오게 됐느냐라고 얘기를 했었을 때 개인적으로 되게 충격적인 걸 느꼈어요. 그 청년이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나는 기존 교회, 이전 교회에서는 속사람에 대한 얘기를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는데, 여기에 와서는 속사람이 어떤 것인지, 속사람이 어떻게 강건해야 되어지는지를 이만희 이 교주를, 이 목사님을 통해서 들었다는 말이에요. 저는 그 말에 깜짝 놀랐어요. 아니, 교회에서는 우리들의 속사람과 성령의 내면적인 것들을 끊임없이 얘기를 하는데 왜 이 청년에 다녔던 교회에서는 한 번도 교회에서 그런 소리를 못 들었다고 얘기를 했을까? 이런 생각을 하는 거죠. 오늘날 교회에서 설교하고 나가는 얘기가 뭐지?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여러분, 끊임없이 성경은 우리들의 내면을 위해서, 내 안에 속사람을 강건함을 위해서 끊임없이 성경 우리들에게 요청하고 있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무엇을 마실까 염려 근심하지 걱정하지 마라. 먼저 그의 나라 그 일을 구하라. 이 얘기는 겉사람을 구하지 말고 속사람을 먼저 구하라, 이런 얘기거든요. 근데 우리는 살아가면서요, 제일 먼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가 눈에 보이는 거라서 겉사람에 관련된 것을 먼저 기도하겠죠. 하지만 하나님이 제일 듣고자 원하는 것은 내 속사람에 대한 강건함이거든. 하나님, 내한테 믿음이 부족하니 믿음을 주세요. 하나님, 내 안에 사랑이 부족합니다. 사랑을 주세요. 나는 죽고 예수로 살고자 하는데 나는 아직도 그를 나갈 수 있는 그런 마음까지 없어요. 하나님, 내 마음 가운데 정말 내 자신을 또 내려놓을 수 있는 하나님 그 마음을 주십시오. 내 안에 용기를 주십시오. 담대함을 주십시오. 내 안에 만족감을 주십시오. 하나님 한 분으로 정말 살 수 있는 그 힘을 주십시오. 우리는 이런 기도를 참 많이 안 해요. 여기서 목회자인 저도 이제 고백을 하지만 저도 이 기도를 한 지 얼마 안 됐어요. 눈에 보여지는 것만 기도를 하지, 그죠? 근데 하나님이 정말 원하시는 것은 속사람에 관한 거예요. 베드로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자신의 내면에 파고 들어오는 하나님 말씀을, 예수님 말씀을 막 이제 먹기 시작을 한 거죠. 듣기 시작한 거죠. 자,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은 4절에 보면 말씀을 마치시고 시몬에게 이르시되 깊은 데 가서 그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베드로는 밤새도록 고기를 잡았어요. 한 마리를 못 잡고 이제 그물을 건져놔서 다 정리를 하고 집에 들어갈 판인데 정리한 그물을 다시 해라? 여러분, 어부들이 얼마나 고집이 센지 아세요? 예? 어부들이 고집이 되게 세거든요. 자신들이 그 거친 바다에서 몸으로 익힌 경험들이 있고 고기에 대해서는 아주 자기가 탁월한 지식을 갖고 있기 때문에 누구의 말 잘 듣지 않는 게 이 선장들이 배 어부들이거든요. 근데 지금 예수님은 고기잡이 했던 사람이 아니야. 그냥 목수야. 목수의 아들이라는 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어요. 상식으로 보나 상황으로 보나 시간적인 아침으로 보나 이게 현재 그물을 던져서 고기를 잡힐 수 있는 때가 아니거든요. 더군다나 너무나 피곤하고 지친 그 시기인데.
근데 어떻게 이게 가능하냐? 자신의 틀과 상식과 지식과 경험 다 포기해야지만 그물을 던질 수 있는데 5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선생님, 우리가 밤새도록 수고하였으되 잡은 것이 없지만은 뭐요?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던지리. 아, 이 베드로에게 말씀이 들어가고 있구나. 들어가고 있구나. 말씀을 의지해서. 아직은 고기를 잡기 전이었은지 모르겠지만 선생님이요 라고 얘기를 하죠. 그런데 나중에 그물을 던져서 고기를 잡은 다음에 그 선생은 뭐가 돼요? 주여 라고 얘기를 해요. 말씀을 의지해서 그물을 던져요. 아직 말씀이 그 고기 잡이를 경험하게 하기 전이에요. 여러분, 오늘 우리들에게는요, 다 말씀을 가진 사람들 되게 많아요. 교회 다니는 지 얼만데. 근데 그 말씀을 가지고 내 삶 속에 그물을 던져야 되는데 그물을 던지기까지는 못하는 거예요. 이 그물을 던진다는 거는 내 지식과 내 경험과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판단력, 내가 가지고 있는 거 다 내려놔야 되거든요. 쉽게 말하면 내가 죽고 예수님 말씀을 붙잡고 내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라고 하는 것이 그물 던지는 건데 여기까지 못하는 거예요. 여기까지 못해요. 자아를 포기하고 죽지 아니하면은 예수님 말씀을 따르기가 어려워요. 남을 나보다 낫게 여기라, 원수를 사랑하라, 높아지기 원하느냐 낮아져라, 얻기를 원하느냐 버려라, 사랑받기 원하느냐 사랑해라 하는 이 말씀은 수많은 말씀을 갖고는 있으나 뭐요? 내 틀과 상식과 내 지식과 경험과 내 판단에 의해서만 하지, 하나님 말씀에 의지해서 내 모든 상식과 경험을 다 포기하고 나는 죽었습니다 라고 하고 그물을 던지는 사람이 없어요. 그게 던져져야 뭐예요? 뭐가 잡혀요. 네. 고기가 잡든 사람이 잡히니 잡혀요. 근데 사람이 왜 안 잡히냐? 왜 떠나냐? 나 때문에 왜 갈라지느냐? 말씀에 의지해 던지는 게 없기 때문에. 8절을 볼까요? 시몬 베드로가 이를 보고 예수의 무릎 아래 엎드려 이르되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입니다. 와, 드디어 경험하는 거예요. 말씀을 가졌죠. 예수님은 끊임없이 우린 죄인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거는 들리는 소리이고 근데 드디어 베드로가 주여 내가 죄인입니다. 선생이었던 그 머리로 알고 있던 스쳐 지나가던 어떤 사람, 그 정도밖에 되지 않았던 선지자 중에 한 사람이었었는데 주인이라고 고백합니다. 나는 죄인입니다. 이게 돼야 돼요. 하나님과 이것이 돼야지 내가 죽고가 되어지는 건데, 우리는 말은 주여, 말은 선생일지 모르겠어요. 하지만 우리에게는 진짜 주인이 안 된 거예요. 예수님을 그냥 선생 취급하면 안 돼요. 주인으로, 나를 만드신 하나님으로 정말 인정을 해야 그물을 던질 수 있어요. 예수님에 대한 인식과 예수님을 통한 나의 정체성을 분명히 가져야 진짜 거기에는 회개하는 일들이 일어나고 내가 죽는 일들이 일어나고 그 일을 통해서 사람을 취하는, 얻는 일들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 주변에 정말 누군가를 구원하고자 또 누군가와의 관계를 회복하고자 내가 누군가를 통해서 사람을 얻고자 하는 그 대상이 있다면 다른 게 아니에요. 내가 말씀에 의지해서 나는 죽고 예수로 사는 그 그물을 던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러려면 내 안에 속사람이 강건해져야 돼요. 하나님에서 예수님을 통해서 만들어지는 심령이 단단해져야 그물을 던질 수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붙잡으시고 다시 한번 우리가 주님을 나의 구세주로 고백하고 그리고 예수님에 대한 확신을 갖고 또 하루를 살아갈 수 있게 해달라고 하는 그런 마음으로 이 시간 기도드렸으면 좋겠습니다.